안녕하세요, 순석입니다. 오늘은 오목교의 계림 닭도리탕.
닭, 닭도리탕 너무 먹고 싶었어.
음.
근래 여기는 마늘이 진짜 많이 들어간다.
여기가 마늘 닭도리탕. 이름 자체가 마늘 닭도리탕. 그리고 이거는 중짜 한 마리 반입니다.
삼 인 딱 적당하게 괜찮지.
그리고 떡이랑 감자는 기본 사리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버섯이랑 우동사리를 추가했지.
우동사리,
먹다가 어차피 또 사리를 추가 가능하니까. 그리고 부추전 나올 거예요. 밖에 오늘 눈? 진눈깨비?
눈비, 눈 진눈깨비 이렇게 보니까
응. 다 내려서 닭을 먹어도 솔직히 될 것 같은데
마늘향 지금 막 올라온다.
너무 좋다. 기분 좋은 향. 일단 처음엔 닭가슴살부터 먹어봐야지. 너 건 네가 찾아서 먹어.
그냥 잡히는 거 먹겠습니다. 이건 갈비 쪽.
아, 마늘향 진하다. 음.
음,
좋아요. 좋아 좋아. 국물을 한번 먹어볼까? 국물 먹어보면 그러니까. 오, 음.
마늘.
깔끔한데 아직 더 끓여도 될 것 같아.
아, 자극적이지 않고 딱.
몇 통은 센터에 놓자. 이게 솔직히 닭도리, 닭도리탕을 엄청 많이 먹어도 가게마다 다 특성이 달라서
음,
뭔가 좀 걸쭉해지는 것 같아. 면을 지금 먹자. 어차피 버섯도 이 정도는 먹어도 되고.
음,
하, 역시 마늘이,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돼.
역시
K-푸드는 내가 볼 때 마늘이야.
마늘이 다 하지, 진짜.
음.
과연 이건 넣어서 먹으라는 건가?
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, 아마.
응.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.
넣어서 먹는 거네.
음. 그러면 좀 이따 조금 더 쫄았다 할 때 한번 넣을까?
그래.
그게 맞는 것 같아. 음. 음. 아, 뜨거 뜨거. 너무 뜨거. 음, 한 조금만 줄여야 될 것 같은데 그럼. 음, 계속 끓긴 하겠지만. 음.
약간 나는 그 닭 한 마리에 양념 풀어 드시는 분 계시거든.
음.
하얗게 말고.
음. 그 느낌이기도 해.
진짜 그 느낌 나는 거야.
대신 마늘을 많이 곁들인.
그렇지.
음. 너무 맛있는데? 그리고 사리들이 닭도리탕 집인데 사리를 추가를 몇 개 할 수 있어서 난 더 좋은 것 같아. 음.
아, 닭도리탕 집에 생맥주 있는 거 처음 봤어.
오. 그네. 그리고 요즘 생맥 기계는 하나씩 가, 갖다 놓는 추세인 것 같아.
다리.
음.
마늘향 진짜 좋다.
점점 더 우러나.
음.
먹을 때마다 달라지니까 좋은 것 같은데? 먹을 때마다 더 진해지잖아, 마늘향이.
계속 배.
근데 단계별로 나뉘어 있는 것 같아. 처음엔 마늘향이 좀 소프트하게 나고 점점 갈 때마다 이제 조금씩 강해지는. 그러다가 나중에 콩나물 넣으면은 또 다른 느낌의 국물이 될 것 같아, 나.
느낌.
아. 음. <laughs>
깍두기가 살짝 피클 같은 느낌도 나고 잘 익었네.
곁들여 딱 간단하지, 깍두기가. 그리고 여기 소스 주거든? 소스를 떡하고 고기 딱 해서 찍어 먹으면 어떨까? 음. 맛간장. 떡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음. 음, 전 찍어 먹으라고 주신 건가?
그치? 소스 새콤하고 괜찮아.
음.
딱 찍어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.
뜨거워.
어, 하나만 먹었네. 음. 아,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배고프네, 배불러.
뭐 하세요?
따로 팔아.
음, 사이드 메뉴도 많네.
닭껍질 튀김.
동태튀김도 있고.
음.
와.
아. 감자 한번 땡겨야지 또. 뜨겁다. 건질 때마다 저 마늘이 딱 박혀있는 게 너무 좋다. 이건 딱 내 스타일이야.
부추 야채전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누가? 아. 조금 접시가 무거워.
좀 고급진 접시의 상징. 음.
아, 국물이 맛있어 진짜.
녹진해.
계속 깊어져.
음, 음.
감자 잘 익었어?
아, 너무 맛있다, 감자. 아, 굉장히 뜨겁지만 지금이야. 지금 먹어야 돼. 식으면 맛 없어져. 음.
와.
와. 오늘 해장인데? 아, 어제 삼삼데이라 조금 마셨더니. 응.
서비스 주신 새우튀김. 무슨 소스지?
Sweet chili?
어, 그런가 보다.
음, 따뜻해. 어.
그것도 뜨거울 때 먹어야 돼.
음. 음.
음.
음.
근데 사실 몇 번 올라 했었잖아. 여기.
맞지.
오목교는 점심에 바쁠 거란 생각에 <laughs> 못 왔는데. 근데 다른 곳도 다 그런 것 같아요.
요즘에 많이 좀 그렇고 여기 저희가 또 골목에 있어서 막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
예. 예. 음.
밖에 배너랑 이런 거를 못 세워놔가지고.
예.
아.
음.
너무 먹기라니. 근데 골목 찾아다니는 맛인데.
이, 딱, 요 라인이 진짜 찐 맛있는 게 많고, 저기 용룡 선생 라인은 그냥 술 마시러 저녁에.
네, 여기가 골목 골목에. 네, 맞아. 거긴 술집.
예.
네네.
방금 나온 차.
노래 방해되면 꺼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.
괜찮아요. 저 정도면. 콩나물도 나중에 넣어서 먹으라는 거죠.
넣어서 먹어도 되고 그냥 반찬으로 드셔도 돼요.
예. 음.
네.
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사이드는 저희 지점만 하는 거라.
아.
아, 진짜요?
네.
계림 다른 지점도.
없어요, 사이드. 제가 다 만든 거여가지고.
아.
네네.
어, 그, 그러면 다 튀김류랑 저런 건?
네.
아.
본점은 뭐 여섯 시부터 볶음밥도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워낙 바빠가지고 본점은.
그래요? 오.
네.
그 종로에 있는 거예요?
네, 종로 삼가.
아.
저기 사진이 저, 저기 붙어 있는 게 본점이에요.
아. 밥 두 개?
두 개 가능할 것 같아.
음. 사장님 혹시 밥 두 개만 볶아주세요. 예.
네.
네네.
어, 식사하셔야 되는데. 감사합니다.
아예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는 게 나아.
맞습니다. <laughs>
어, 하나만 주셔도 되는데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어, 시원하다.
어, 켈리.
뭐 마실래?
너 원하는 거 가져가.
제로, 제로가 없으면.
오케이.
원래 집에서 하면은 이 소리가 잘 나거든?
근데 밖에서 하면 약간 추잡스럽게 뭐 하고 있냐.
그치.
자, 뭐, 이거 음료입니다.
아, 난 사실 코카콜라보다 펩시파야. 코카콜라도 맛있지만.
사실 나도 펩이 좋.
펩이요?
과르디올라?
술 안 먹은 거 맞지 우리?
오. 와, 좋아 좋아. 너무 맛있는데?
아, 감사합니다.
음, 감사합니다. 아, 네. 너무 좋다. 깍두기 볶음밥.
나 깍두기 보고 알았지.
진짜 근본이네.
이거 보고 알았어.
진짜 근본, 근본 볶음밥. 그럼 생짜로 한번. 음. 음. 야, 이 소스에 마늘 그득하게 올라가 있는 거. 요거야.
깍두기 너무 잘 익었잖아.
깍두기가 킥이야.
깍두기 더 얹어서.
난 마늘 이렇게 얹어서.
아,
음. 음. 와.
콩나물 추가로 또 넣어주셔서 식감이
날치알도 들어간 것 같은데 막 퍼, 퍼먹으니까 못 봤어.
수제 날치알이 붙어있네.
응. 입에 터지고 어, 불 있어. 응. 색깔이 얼추 비슷해서. 됐어. 음.
음, 또 맛이 다르네. 역시 붙어있던 거.
그치. 이쪽 가장자리는 내가 다 먹었어. 거기가 제일 맛있어.
누른 게 제일 맛있어. 음. 불맛 나는 짬뽕? 이런 느낌?
볶음 짬뽕. 아, 만두. 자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 너무 급하게 끝내는 느낌인가?
와, 어머.
너무 배부르다.